카페에서 화장하기.
이런 미친 처서가 지났는데 날씨가 왜 이리 더워. 야심차게 손질한 까시무라가 습기 때문에 숨이 다 죽었어요. 퇴근하고 잠시 카페에서 이렇게 메이크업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laughs> 요즘 얼탱이 장난 아닙니다. 거울 볼 때마다 개빡쳐요. 여름이라 이런 거겠지? 나만 이런 거 아니겠지? 대체 다들 빨간 토마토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클린 걸은 무슨 클린 girl도 힘들어 지금. 맨날 나가보잖아. 주인장 나만 못생겨. 아주 그냥 새롭게 조각을 해주셔야지. 땡. 여름 무더위가 그래도 살짝 한풀 꺾였고 올해도 하반기만 남겨둔 상태인데 여러분들 혹시 남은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돈 벌어서 얼굴에 쓸 생각밖에 없어요. 노력을 해도 해도 부족하다면 투자한 액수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보자. 예, 미뤄왔던 쌍수를 올해는 해결할 겁니다. 근데 또 막상 알아보다 보니까는 트임까지 욕심이 또 나긴 하더라고. 여기만 더 뭐 조금만 더 이러다가 파산하겠어요. 경험자들의 조언이 지금 좀 필요합니다. 왜냐면 제 눈 앞머리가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이쯤에서 애교살 꿀팁 하나 나갈까요? 인중을 이렇게 늘려. 애교살을 이제 판판하게 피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림자 얇게 그려주고 하이라이터 싹 넣어주면 애교살 개잘 그려져요. 오, 저는 얼굴에 원래도 살이 없는 편인데 살이 더 빠지고 나니까 이게 진짜 개큰 스트레스인 거예요. 살이 많으면 뽑든지 빼든지 깎든지 올려치든지 할 텐데 없는 걸 채우려니까 일이 더 커져. 제 생각엔 얼굴살이 없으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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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야지 맞거든요. 다들 성형하기 전엔 다이어트부터 하라더니 살 빼니까 오히려 할 게 많아졌어요. Damn! 뭐라고요? 그 정도 아니라고요? 충분히 괜찮다고요? 지금 이 영상도 팔자 보정한 건데요? 그냥 다른 말 말고 다들 쌍수 얼마에 하셨는지 조용히 댓글에 적고 가시면 안 될까요? 진심으로 참고할게요. 그치만 그 전에 여태 미뤄왔던 입술에 점이나 좀 빼야 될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엔 점도 지지고 외모 정병도 조지고 올게요. 빠잉!